와, 아까 못했어?
어, 뭐야?
아, 실화인가?
뭐야, 싫어요?
어, 뭐야? 모임? 대존 써야겠다.
그래, 너 대조 써야겠다.
어, 위치가.
어디, 와, 와,
너무 구린데.
와!
너무 멀리 있어.
되게, 되게 포켓몬 다루듯이 말하네.
바로 제나!
제나, 제나!
실프가 제일 귀찮아. 좀 악당 같았어요, 방금.
이제 써야겠다.
너?
아야. 사카를 힐 줄까 말까.
힐 줄까 말까, 힐 줄까 말까.
힐 줄까 말까, 힐 줄까.
힐 주면 안 돼요? 다음은 전데.
어, 그것도 괜찮네요.
아니, 누우면 저라니까요.
<laughs> 그것도 괜찮네.
<laughs> 뭘? 아,
줬어, 줬어.
누우면 저라니까요.
아, 예, 괜찮네요.
뭐가 괜찮아. 아, 조금만 더 힘내, 기공사. 다음은 아, 뭐 하는 짓이야?
그걸 시작하는 뭔가 하고.
아니야. 아니야? 아니네.
더 갈 거예요. 아, 나 사무 잘 못하는데, 근데.
아.
저기 산송장,
더 간다고요?
Oh my god!
저 산송장 쓸 거예요?
Oh my god!
저기요.
Oh my god.
야, 야, 장난해?
들어가죠?
야, 야, 뭐하냐?
맞아?
<laughs> 야,
진짜?
이거 뭐야?
진짜로? 이거 진짜로?
이거 맞아? 이거 맞아?
이거 진짜 맞아요?
들어가죠? 가지고.
이거 진짜로, 진짜로, 진짜로 이거 괜찮아요?
야, 너 뭐하냐? 야, 너 뭐하냐? <laughs> 너 뭐하냐?
나 사무 못하는데, 나 사무 못하는데, 나 사무 못하는데.
야,
들어가죠?
어, 잠시만, 여기서 더 간다고? 이거 맞아?
어, 좋아. 여기.
미친.
좋아, 여기야, 여기.
미쳤어요? 주세요. 좀 나 뛸게요.
Oh my god.
음,
이거 맞아요?
나 억울해요, 억울해.
맞아요?
선생님, 선생님, 저 억울해요.
이거 맞아?
계단 빠르게. 아 안돼.
아니,
아니 이거
아니야.
산송장이라도 키던가.
아니라니까요. 아니, 아니 미쳤어?
Oh my god, oh my god.
아니, 산송장이라도 키던가, 씨.
아 죽어.
으아!
어 아니 미쳤냐고요 진짜. 여기까지.
난 지금 근거리다.
아, 그래요?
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
아, 맞다.
휴.
아, 씨발.
<laughs> 어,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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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무라이 약대를 멈춰주세요.
폭발 유성이 1분 남았어.
헐, 난 쓸 수 있어. 에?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알고 있어. 자, 잘 봐. 돌려서 꺼졌다. <laughs> 갱노다. 아, 아, 잘 돌렸다. 이제 어디 살려볼까? 아, 아, 막 죽여버렸네. 아, 헛, 보라. 아,
그래.
아니, 뭐.
돌려서 레이저 할 수 있네, 미친. 아, 너무 웃겨. 아,
쟤 진짜 웃기다.
Oh my god. 와, 다리에 회오리 감자를 붙이고 있네.
맛있겠다.
제 친구 소개할게요. 무기 한 손에 드는 거 왜 이렇게 세 보이냐? <laughs> 안 내려놓는데요? 이거 뭐야?
안 내려다.
<laughs> 뭐야?
개쓰
아, 여기가 너네 나와버리냐? 크라.
앙코라.
아, 크라. 이거 안 보여? 아?
와, 안 말라.
사카라도. 그렇지!
그렇지.
일루미나티.
<laughs> 일루미나티.
두둔둔둔둔둔둔. 딴딴딴딴딴딴.
강아지. 바퀴 달린 강아지들.
제 사카라도 좀.
1대 쓸게.
응.
어?
씨, 깜짝이야, 씨. <laughs>
하필 비트한테 묶였냐? 나 ESC 누르고 썼는데.
와, 진짜 소름 돋았다, 방금. 야, 잠 깼다.
그러니까 나도.
아니, 빨리 그래. 아, 나! 야, 어디다가 처치강으로 박으시는 거예요? 이거 실례예요.
이거 좀 걸리겠다. 이거 하고,
시원해.
그냥 지랄하는 거야, 만두.
제나님 뭐임? 진짜 뛰어내렸네.
뛰어내.
네.
최대한.
<laughs>
아, 구경을 위해 게임을 껐다 키겠습니다.
뭐 하시는 건가요?
네요.
아, 선글라스.
아니, 어이없네. 아, 이러면서.
얘네 왜 여기 짱 박혀있냐?
아, 그냥 말로 늦었어. 여기 있을 거야.
대가리 박네.
<laughs>
아, 뭐인님이다.
뭐.
이거 클립으로 올려주면 안 돼요?
뭘요?
방금 님 뭐 버린 거요?
아, 뭐야, 이거 봐라. 아, 씨발, 진짜.
야, 도망을 가면 어떡해.
도망을 가면 어떡해.
그니까.
그냥 아.
아니. 아, 씨발.
달라고요?
아이. 아, 주술 안 갚은 룰. 뭐가 더 무거운 거야?
아니, 이거 돌 크기가 다르네 보니까.
야, 파란색이 더 무거운 거네. 오키, 오키.
맞아, 줄을 크기 보고 알 수 있지.
다 내 있잖아.
내가 없어, 씨발.
뇌는 있는데 <laughs> 뇌가 없는 거냐.
비었어, 씨발. 그냥 장식이야, 씨발. 아, 그니까 파란색이 나도 무겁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. 그니까, 씨발.
들어가가 뭐더라?
아, 안으로.
아,
이거.
뭐임? 둘만도 못하네.
아,
아, 기분제 레전드?
야, 살릴게.
어떡해.
알려줘.
왜 죽어 있는 거야?
왜 이러는 걸까요?
왜?
에어로가 맞고 날아감. 치다가.
어두운 곳 조심해. 너나 조심해, 임마.
맞아, 우린 반짝이가 있어서 괜찮다고.
맞아.
무기만 빛나.
무기만 빛나서 서로 무기밖에 안 보여서 서로의 존재를 무기로 확인해야 된다고. 아, 수영이랑 싸우지 말자, 내 약간. 고독법 정도는 발라줄까? <laughs>
뭐, 드릴 정도는 넣어줄까?
택시 무겁네요.
장풍, 장풍.
친구 아니야? 어, 왜 날아가는데, 이게!
내가 부활해줄게.
아니, 뭐예요?
붕붕.
미친 새끼.
붕붕.
아이, 아유, 아유, 연무 돌리는 소리.
진내가 돼요.
아유, 저기요.
네,
옆집인데요. 연무 돌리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.
집들이 붙습니까?
같이 돌려요. 같이 돌려요.
같이 돌려요, 씨.
뭔 소리야. 난 100만 대.
같이 돌려요, 이제.
나탄 쏘서 죽여줘.
참담한 밤 위로의 마음 됐어요.
아, 조금만 기다리면 250 되니까.
나도 가격만 소속해고.
아주머니 힘내요. 아주머니 힘내요. 어, 끝나셨구나.
어,
어, 이제 쳤어요, 저.
젊은이 힘내게.
<laughs> 네,
젊은이 힘내게.
네.
<laughs>
아, 가만히 있어.
따라라따 따따라따따
따라라따, 따라라따, 라따라라라라라다, 따라라.
따라따따 따따라라라
이거 흥얼대면 이제 못해.
따라따 따따 따따라라라라라.
따라. 아, 끝났어.
끝났다.